지하철을 가득 메운 승객들이 자욱한 연기 사이로 줄지어 빠져나갑니다. 출근 시간 북쪽에서 맨해튼 중심부로 향하던 뉴욕시 지하철이 터널 안에서 탈선했습니다.
But I was just, I mean, I was standing up there holding on to the pole, trying to brace myself, from the actual, moving.
열차가 정상적으로 운항하던 중 갑자기 비상 브레이크가 작동해 급격히 속도가 줄면서 8개 객차 중 2량이 탈선했습니다. 탈선한 차들이 벽에 부딪혀 불꽃이 튀고 선로에 쓰레기 등에 옮겨붙으며 불이 나 객차 안에 연기가 들어찼습니다. 30여 명이 호흡곤란과 타박상 등으로 다쳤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습니다. 소방관과 경찰 등 300여 명이 출동해 800여 명의 승객을 신속히 대피시켰습니다. 이 사고로 뉴욕 지하철 노선 곳곳이 운항이 중단되거나 지연돼 시민들이 불편을 겪었습니다. 뉴욕에서 KBS 뉴스 박에스더입니다.